어, 이제 전날에 좀 많이 뛰어서 그런가 힘, 좀 더 긴장을 많이 했어요. 체력적인 부분하고 어, 제가 타이징 선수의 기술을 어떻게 받아낼 건지 그거에 대해서 좀 많이 긴장을 했었는데 그래도 생각한 것만큼 제가 어, 주, 경기를 주도적으로 하다 보니까 경기가 잘 풀려서 이렇게 좀 좋은 경기가 있었던 것 같아요. 그 타이징 선수는 워낙 기술적인 면들이 너무 뛰어난 선수여서 어, 제 움직임을 먼저 가져가자는 생각을 좀 했었고요. 그래서 그 움직임만 먼저 생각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공 치는 게 어, 잘 되지 않았나 싶은 것 같습니다. <laughs> 어, 저는 근데 공격이 엄청 뛰어난 선수가 아니어서 한 번 공격을 할 때 이제 그게 너무 눈에 딱 띄는 거지. 제가 공격을 워낙 안 하니까 눈에 딱 띄는 거지. 이제 이렇게 좋은 플레이였다라고 생각나는 건 딱히 없는 것 같아요. 세계선수권이나 아시안게임을 어, 아직 일본 오픈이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어, 크게 생각하고 있지 않고요. 그냥 정말 다가오는 대회부터 하루하루 최선을 다하다 보면은 충분히 저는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믿고 제 자신을 믿고 또 열심히 해볼 생각인 것 같아요. 에, 어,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이제 딱 코트 안에 들어갈 때 너무 정말 전율이 좀 있었어요. 정말 많은 팬분들이 아, 배드민턴을 정말 좋아해 주시는구나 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하게 돼서 너무 뿌듯했었고요. 또 한편으로는 어, 제가 좀 더 잘해야겠다는 생각 때문에 어, 이걸 어떻게 하면은 더 좋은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좀 컸었는데 그래도 이렇게 우- 우승하는 모습을 한국 팬분들 앞에서 보여드릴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한 것 같습니다. 많이 응원해주세요.